예, 장두식 강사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, 예, 오늘이 삼십 일, 뜨거운 여름에 대한민국은 긴장하고 있다. 최대 교역국 미국과 벌이는 그 관세 협상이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불투명하기 때문이다. 지난 사월 이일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 관세 선언 이후 미국은 주요 교역국의 관세와 더불어 시장 개방, 무역 불균형 해소를 요구하고 있다. 장기적인 무역 적자를 더 이상 감내하지 않겠다는 것이다. 현재까지 미국은 영국을 시작으로 베트남, 인도네시아, 일본 등 또 이유, 유럽 등과 협상을 또 타결했다. 그 대가는 컸다. 대미 수출의 관세를 최소 십에서 이십 퍼센트 부담하면서도 미국에 일방적으로 시장을 개방하거나 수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 또는 미국산 제품 구매를 또 약속해야 했다. 우리로서는 앞서 타결한 국가들과 비슷한 관세율을 얻어내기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양보해야 할지 가늠이 안 된다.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삼십 년 동안 유지가 되던 세계무역기구 체제와 미국 의회가 비준한 여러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를 무력화한 트럼프 대통령의 조치에 세계는 경악했다. 미국은 아랑곳하지 않는다. 이 초강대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여러 번 그랬듯이 자신들에게 유리하다고 생각되는 제도를 새로 만들어 상대에게 받아들이라고 또 요구한다. 또 상황이 불리해지면 어제까지 지켜온 약속을 깨고 또 새로운 제도를 들고 나오는데 익숙한 유일한 국가가 바로 미국이다. 천구백칠십일 년까지만 해도 달러는 금 일정량으로 또 교환할 수 있었다. 하지만 닉슨 대통령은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금태환 정지를 선언하고 모든 수입품 관세를 십 퍼센트 인상했다. 이번 변화도 트럼프의 일시적인 그 변덕 때문이 아니라 미국 사회가 지난 삼십 년의 자유무역 정책이 자국에 불리했음을 인정한 것이다. 이제 미국은 과거처럼 양자 간 협상과 뭐 국가별로 상이한 관세 부과 체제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. 과거 유물로 여긴 통상 분쟁의 시대가 되살아나고 있는 것이다. 한국과 미국의 통상 분쟁은 천구백육십 년대 시작이 됐다. 천구백육십구 년 미국은 우리나라의 섬유류 대미 수출 제한 협정을 또, 어, 제의했다. 협상 끝에 천구백칠십일 년 시월 섬유류 수출 규제 및 수출 쿼터를 핵심으로